참 요즘 같은 날씨에 좋다. 물가에서. 참.
자, 창세기 42장이요. 이 요셉의 형들이 이제 요셉을 만나는 장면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이걸 보면은 이 사람들이, 우리는 사실은 좋지 않은 과거는 마치 그냥 믿으면은 삭제되는 것처럼 그렇게 <laughs> 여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든 그 원인은 삭제시키지 않고 우리를 용서하신다라는 걸 이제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야곱의 아들들이 한번 봅시다. 네, 어떻게 하는지를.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예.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원문에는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이제 원문에는 뭐부터 나오느냐면요. 원문에는 이렇게 나와요. 이제 야곱이 여기 나오죠. 야곱이 여기서 봤다. 그것을 뭘 봤냐? 애굽에 곡식이 있는 걸 봤다. 이제 이렇게 나오면서, 그리고 또 이 야곱의 아들들도 여기 보면은 야곱의 아들들도 여기 이제 라아가 나오는데, 왜 여기도 나오죠? 라아 이렇게 나오면서 왜 너희들도 보고 있느냐라고 해서 이제 같이 이제 보는 그런 장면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제 뭐 사실은 여기가, 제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다 저도 공부하고 있는 이제 중인데, 여기 이제 본다라는 이 말들이 사실은 히브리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그 모리아도 이제 봤다라는 말이 있다고 제가 그때 이야기를 했죠. 자, 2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고 있는데, 자, 야곱이 이제 이걸 보고 있는 거죠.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예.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자, 이제 10사람이 내려갔어요. 예, 근데 하면서 4절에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있고 애굽의 온 땅에도 이제 기근이 있습니다. 예.
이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자, 그래서 지금 그 흉년이 2년이 들었는데 아까 우리 전장에서 이제 볼 때 뭐랬어요? 백성들이 파라오한테 가서 우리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이랬을 때 파라오가 뭐라 그랬죠?
요셉한테 가서 사라고.
아, 그렇죠.
예, 했습니다.
요셉이 하라는 대로 하라. 그래서 이제 요셉이 그 사람들한테 곡식을 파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에 야곱의 아들들도 이 곡식을 누구한테 사러 왔냐니까 요셉한테, 총리한테 사러 온 거죠.
네. 네.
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자, 이제 말을 하면서 이제 이걸 지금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기간이 얼마나 지났죠?
그러면
몇 년 지났어요?
한 20 몇 년 됐습니다.
정확하게 한번 계산해 보세요. 예.
17세 팔려갖고 30세 총리 됐고 풍년이 7년, 흉년이 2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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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7, 그리고 흉년이 2년 39이죠.
예. 39인데
야, 예. 그걸 따지면 17세에 팔려와서 39이니까 22년 만에 이제 봤는데, 이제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예, 22년. 그러면은 이제 형들은 동생을 몰라보고 동생은 형들을 알아보는 거네요.
그게 생각해보세요. 상상이 되겠냐고. 내 동생을 팔았는데, 그게 살아있다 하더라도 종으로 있다고 생각을 하지, 이게 총리로 있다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자기는 뭐 살아있으리라고 생각을 안 했겠죠. 이렇게. 그러겠네요.
네. 자, 8절 보겠습니다.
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왜냐면은 이제 벌써 이제 요셉은 위에 있고, 그죠?
네.
요셉은 옷을 이제 요셉은 많은 그 경험을 하고 지식을 갖고 경험을 하고 지혜를 가지고 있는데 형들은 바뀐 게 없어요.
예, 바꿔 입었고. 네.
그냥 옛날에 그 모습 깨째째 주름살 늘은 것밖에 더 있겠냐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겠네요.
예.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꿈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자, 여기서 이제 이 구절에 이제 여기서 뭐라고 되냐면 그 꿈꿈을 생각하고 이랬는데, 여기 생각하고 했는데, 여기 이제 원문에 이래 보면은 이게 꿈꿈을 여기 보면은요, 꿈꿈을 기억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예, 여기 이제 기억이 자카르인데요.
음,
예, 자카 기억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셉이 왜 이걸 기억했겠어요?
음.
예, 꿈을 왜 기억했겠냐고요?
순간적으로 형들이 와서 절을 했잖아요. 그건 또 얼마나 많은 이게 생각들이 교차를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어렸을 때 형들이 와서 절할 거다 그랬는데 <laughs> 그 꿈을 22년이 넘었는데도 잊어버리지 않았던 거죠.
예. 음. 네.
근데 왜 그러면 요셉이 이때 형들을 사실은 파라오, 이 지금 요셉이 자유로운 몸이잖아요.
네.
이게 가나안이 멀지도 않은데 가면 못 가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자기가 총리가 됐을 때 축제를 하거나 뭐 즉위식을 한다거나, 아, 즉위식이란다, 뭐 하여튼 무슨 뭐 일이 있을 때, 그리고 결혼을 했을 때, 결혼하면 또 이제 부모를 모셔야 되니까 이래 했을 때 부모님을 모셔올 수도 있었는데 요셉이 그걸 안 했던 거지요.
네. 그러면 요셉은 철저하게 그냥
네. 네.
자기 혼자 독립으로 고아처럼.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하나님의 어떤 그 임무를 수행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외로움과 고독을 견딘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도 요셉이란 이름 뜻이요, 풍성하다 뭐 이런 말인데, 그러나 속으로는 굉장히 고독했던 것 우리가 한번 겨뤄볼 수 있죠. 자, 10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다.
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laughs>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이야기 주여 주님이다 이런 동생을 향해서 주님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이고, 참말로. 예. 네.
예, 그러면서
우리는 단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다.
이 사람들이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굉장한 자부심과 이 정체성이 확실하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예. 자, 그러면서 요셉이 이 사람들 시험하려고 정체성을 시험하는 것이요.
네. 네.
그러면서 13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laughs> 예. 자, 이제 이러면서 지금 자기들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요셉은 이 말을 놓치지 않고, 예.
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네. 예. 예. 자, 내가 정탐꾼이 했는데, 내 말을 했는데 하면서 15절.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참 이게 큰일 났어요. <laughs> 이 사람들은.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이 나라 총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거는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네.
자기들이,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스파이가 아닌 거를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 증명 방법이 뭐냐면 베냐민을 데려와야 되는데 이 베냐민을 아버지가 놓아줄 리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증명을 해야 되는데 막내 동생 데려오라니 어떻게.
그래서 16절.
그렇죠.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라 하고. 지금 여기서 요셉이 그 하나님하고 맹세가 아니라 바로의 생명을 두고 맹세한다고 두 번을 쓰네요.
네. 이제 이 당시 이 사람들은 하나, 그렇죠.
지금 이집트 사람들이니까.
이집트 사람들이 당연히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제 요셉의 그 의미는 이제 이거는 형식적인 그런 이제 뭡니까?
네. 네. 그렇죠. 예, 예.
용어지요. 용어지. 그러나 이제 신앙은 다르다. 그러니까 아까도 저기 저 전편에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네, 네.
요셉이 이런 거 가지고 요셉이 이 애굽에 왔는데 복음 안 전하고 하나님 안 전하고 이방 여자하고 결혼했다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이야기하면 곤란합니다.
네. 네.
지금 그 분위기가 아니죠.
네.
자, 그래서 그들을
그들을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더라.
자, 3일을 가뒀는데 안에서 자기들이 옥신각신 했겠지요. 그래서 이제 사흘 만에 아마 이 사람들이 3일 안에 있었던 이야기를 지금 이제 18절부터 하는 것 같아요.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예. 자, 아까도 지금 아까 뭐랬어요?
네.
지금 바로의 인데 이제 하나님을 이제 경외한다 이제 이러면서 이거 그것도 이 사람들도 뚱딴지 같은 이야기를 또 하고 있거든요.
아까는 바로를 생명이라 그랬는데. 네. 네.
<laughs> 예, 예.
그렇죠.
여기서 이제 하엘로힘 이렇게 원어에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19절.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예. 자, 이거 이제 좀 그래도 자비를 베풀어 주는 것이요.
네.
그리고 또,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자, 그 뭐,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왜냐하면 다 같이가 있을 수는 없고, 또 이제 자기의 처자들이 지금 가나안에 있으니까, 이 그 양식까지 가서 이게 뭔가를, 이제 굶주림을 면해야 이제 아사 직전인데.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예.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예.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자, 그래서 이제 끌 하는 거죠.
네.
그때 이제 그러는데, 근데 사실은 여기 중간에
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이제 이걸 통역을 안 해주니까 통역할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통역은 듣고 있었지만 요셉은 못 듣는 줄 알았는데, 자, 24절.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자, 요셉이 비록 정치적인 사람이었지만 아직 감정이 상당히 많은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예, 자, 르우벤이 아니에요.
예.
예, 르우벤은 그러니까 르우벤은 제일 맏인데 이제 둘째를 이제 르우벤이 이제 사실은 요셉을 파는 직접적인 원인은 르우벤이 제공한 게 아니니까 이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아니, 시므온. <laughs> 예. 그렇죠. 음. 음. 네.
네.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 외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자, 그 상당한 뭘 지금 호의를 베푸는 거죠. 사실 따지면은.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왔습니다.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기에 있는지라.
예. 자, 허겁지겁 이제 <laughs> 그 나오기는 했는데, 나와서 이제 하룻밤을 자야 되니까 여관에서 보니까, 이제 돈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laughs> 이거는 지금 점점 막 미궁 속으로 빠지는 거 두려운 거죠. 이거 돈이 있어서 좋은 게 아니야, 지금.
그렇죠. 예.
나중에 이 누명을 어떻게 쓸까? 예.
그 이제 하나님 얘기까지 나오네요.
예. 예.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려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자, 그러니까 아마 요셉이 형제를 꼬치꼬치 물었겠지요. 그래, 예.
그렇겠죠.
<laughs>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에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예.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자, 이제 그래서 상거래를 허락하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겠죠.
그렇죠.
예. 예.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예. <laughs> 자, 더 있는 거예요. 제가 하나만인 줄 알았는데, 그죠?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아이고, 그냥 야곱도 큰일 났네.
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자. <laughs> 야, 이게 지금 뭐, 이게 양식을 사러 갔는데 생각지 않은 일이 이렇게 벌어졌어요.
네.
예, 이게 이제 이 모든 것들이 다 이제 계획이 있었던 걸 나중에 알게 되는데, 거기까지는 힘드는 거죠.
네.
예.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은 죽이소서.
아, 아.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다.
자, <laughs> 예, 이런 아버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죠.
아따, 그래도 장남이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손자를 죽이겠냐고요.
그러게 말이야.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소위 말해서 르우벤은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지금.
모르지만 그래도 아무튼 그 진심을 다 한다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뭔가 거래를 하려고 하잖아요. 거래를.
네.
아버지가 어떻게 그러면 아들 안 데리고 온다 해서 손주를 죽이겠냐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 말은 이게 벌써 이게 납득이 아버지로서의 벌써 이게 더 그냥 더 마음이 더 우울한 거야, 아버지가.
아버지의 감정을 더 사는 건가요?
예, 그러면서 뭐라고 하고 있어요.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예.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야곱이 이거를, 이 미덥지가 않으니까,
네.
이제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참 계속 그 하나님의 그 은혜로 살아야 되는데, 참 굴복하고 살아야 되는데, 자, 이게 이제 I surrender all 나오는데요. 백뮤직에 주께 굴복합니다. 이런 말이죠. 주님께 굴복합니다. 이런 말입니다. 예, 우리가 주님께 굴복하고 아버지를 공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신자지만 우리가 신자로서의 특권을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신자로서의 그 의무, 그것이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또 그 이후, 그 다음 결과는 또 하나님 일하시도록 이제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일인 것입니다.